부동산 투자로 돈을 버시려면 이미 오를 대로 오른 곳 말고 바로 이곳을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. 클래스가 다른 힐스테이트 오산 더 클래스인데요. 부담을 확 낮춘 계약금 오 퍼센트로 입주 때까지 가능하고 청약통장 없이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중이니 지금 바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. 지티엑스씨, 트램, 일 호선 세 개의 노선이 연결되는 병점역 생활권으로 동탄 및 수원시와 접근성이 우수하고 삼성전자, 엘지 등 강력한 투자 조건인 직주 근접을 갖고 있습니다. 또한 지티엑스 개통 후 신고가를 기록한 동탄과 동일한 지티엑스 역세권 프리미엄을 갖고 있으며 병점 복합타운 중심상업시설 인접단지로 비인접단지보다 일 점 삼억 원 이상 높은 시세가 예상되고 특히 약 삼천육백 평 크기의 특화공원이 위치한 공세권 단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안전마진, 저렴한 평당가로 분양되므로 안전하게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좋은 호실들이 빠르게 계약되고 있습니다. 방문 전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가장 좋은 호실 추천부터 세금 및 부동산 정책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클래스가 다른 힐스테이트 오산 더 클래스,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